현대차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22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일단 현대차가 굉장히 긍정적인 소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주주환원 정책에 따른 수익률이 또 올라갈 예정인데, 가장 중요한 건 현대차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올라가는지겠죠. 그걸 알면 매수하고 매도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결국 저와 여러분이 이 영상 너머로 만나게 된 이유는 수익을 위해서고, 그 수익을 내는 방법을 오늘 이 영상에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현명하시기 때문에요. 시작하자마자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이고 또 유튜버가 사람 하나 잡겠네, <laughs> 뭐 이런 말씀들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걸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만약 이 영상을 끝까지 봤을 때 정말로 앞으로의 미래를 알 수 있다면 영상 보는 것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이걸 좀 볼게요. 현대차를 10월 11일에 방송을 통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주가가 26만원까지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핵심 한번 볼까요? 그럼 겹쳤는데 현대차 30만원 이상입니다. 보수적으로 26만원이고요. 자, 들으셨죠? 목표 주가를 30만원 이상으로 보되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매도하시라고 보수적으로는 26만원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매도까지 하자라고 방송으로 알려드렸어요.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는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건 수익이고, 수익을 위해서는 언제 매수하면 올라가는지, 언제 매도하면 조정이 나오는지 이걸 아는 거예요. 우리가 뭐 시간을 돌려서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는 건 어렵겠죠. 아쉽게도 우리한텐 초능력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미래를 알 수 있는 능력은 있어요. 그걸 우리는 분석이라고 부르고, 그 분석을 오늘 이 영상에서 해드릴 거예요. 자, 우리 영상 이 정도 되면 좋아요 버튼 누를만 하겠죠. 현대차 조회수 요즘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자, 오늘 좋아요 50개 이상 눌리면 정말 폭탄 발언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중요한 걸 한 방 준비하고 있는데 리서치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준비 중인데 50개 이상 눌린다? 제가 밤을 새워서라도 준비 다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50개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라면 제가 올려드리는 분석의 내용이요, 여러분께 필요하겠죠. 여러분이 바라는 건 수익이고, 그걸 위해선 정보가 필요하고, 그 정보로 수익을 내는 사람이니까요. 자, 좋아요 누르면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 일단 오늘 영상의 메인은 이제 현대차의 이제 거버넌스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뭐 관세 정책에 대한 이야기는 어제 정말 많이 드렸어요. 그죠? 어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셨고, 또 제 연락처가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또 연락을 주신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오늘 영상에선 이 관세 정책보다는 이제 3분기 그리고 4분기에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은 현대차가 지금 약 9천억 원에 이르는 자사주 소각을 진행을 했었죠. 맞나요? 현대차가 2026년도부터 2030년도까지 TSR을 몇 퍼센트를 맞추겠다 그랬어요? 35%죠. 자, 참고로 TSR은 주주환율 정책에 따른 주주들의 수익을 말합니다. 수익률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2026년도부터 2030년도까지는 자, TSR을 35% 맞추겠다. 네, 현재 방금 말씀을 드렸었던 지난 4월에 있었던 자사주 소각의 내용으로 TSR을 8% 맞췄어요. 그 말은 남아있는 TSR이 있다. 그럼 이 TSR을 언제 채워줄 것이냐? 중요하겠죠? 언제일까요? 자, 재밌는 마법. 자, 매직 등장합니다. 지금 10월이야. 자, 10월, 11월, 12월 3개월 남았어요. 사실상 뭐 10월도 지금 거의 다 지나갔죠. 그러면 남아있는 거는 11월 달이고 12월 달입니다. 맞나요? 자, 그렇다는 것은 주가가 일단은 27% 이제 더 올라갈 가능성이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뭐 자사주나 뭐 이런 이벤트들이 견인을 하게 될 거예요. 물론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도 여전히 못 오를 수 있지 않냐. 자, 현대차가 작년부터 이제 얘기했던 게 주주 환율에 대한 이야기였고 그걸 지켜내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그 첫 해가 됐는데 첫 해부터 이 TSR을 충족하지 못한다? 이건 증권사 리포트를 통해서 많은 외인과 기관들에게도 전해졌던 내용인데, 그러면 개인 투자자분들뿐만 아니라 외인이라든지 뭐 기관 투자자들이라든지 현대차 뭘 믿고 앞으로 투자를 해주겠어요? 맞지 않습니까? 아니 니네가 하겠다라고 이거 충족시키겠다라고 했는데 그 첫 해부터 이거 못 맞추면은 사실 현대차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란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떤 식으로든 좀 채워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현대차를 이미 뭐 오늘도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면 굉장히 현명하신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현명하게 매수를 잘 하셨다면 이 매도라는 것도 굉장히 잘해야겠죠. 저는 뭐 자랑하면 저도 쑥스럽지만 현대차를 사실상 9월 달부터 26만 원 외쳤던 사람이고, 11일에도 그렇고 또 어제도 그렇고 목표 주가 예언했던 가격에 달성을 하면서 매도 방송까지 해드렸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현명하게 매수를 했다면 앞으로 현대차를 어디에서 매도하는지도 여러분께 중요할 겁니다. 7371-7454 이 번호로 현대차라고 제게 문자를 꼭 신청하세요. 현대차 이번에도 제가 이 TSI와 관련된 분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익을 이끌어내 드릴 거고요. 저는 여러분께 수익을 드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번에도 증명을 했어요. 자, 입증되면 현대차로 남겨야 됩니다. 그죠? 수익을 위해서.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영상의 메인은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TSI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것들 좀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문자를 신청하면 그래서 제가 뭘 얻을 수 있을까요? 라는 그 질문에 대한 핵심 설명 한번 드리고요. 현대차에 대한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상남이 주식TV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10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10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1월 21일 ABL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1월 21일 ABL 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13,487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30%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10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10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네, 현대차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건 현대차의 가격 인하 정책이다. 가격 인하 정책, 그리고 아이오닉 5의 가격 인하 정책은 결국 이제 트럼프가 원하는 것이 포함이 되어 있다. 자, 이 관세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트럼프가 원하는 걸 얻어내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트럼프가 뭐 손을 흔들면서 자, 관세 정책, 관세 정책 막 카드를 흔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카드를 쳐다보고 있으면 거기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 카드를 보지 말고 트럼프의 눈을 바라봐야죠. 트럼프가 원하는 건 무엇인지를 바라봐야죠. 트럼프가 원하는 건 우리나라에 와서 생산도 해, 일자리도 만들어줘.
미국에 와서 투자 좀 해. 이거예요. 그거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누굽니까? 현대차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지금 한창 뭐가 진행이 되고 있죠? 금리 정책의 불확실성, 또 미국 달러에 대한 신용도. 물론 미국의 달러 패권은 위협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솔직히 말하면 아직까지는. 근데 미국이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중국은 계속 미국의 국채를 팔고 있고 일본도 막 등 돌리려고 하고, 물론 등 돌리진 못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국의 달러가 신용도를 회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좀 노력이 필요해진 상황이에요. 근데 너무 복잡해지면 이게 끝도 안 나니까 결론만 말씀을 드리면 미국의 돈이 많이 들어와줘야 돼요. 미국이 투자를 많이 받아서 달러로 생산하고 달러로 판매하고 달러가 전 세계적으로 신용도가 높은 화폐가 굳건하게 유지가 돼야 돼요. 우리가 뭐 페트로 달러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중동의 페트로 달러. 너네 지켜줄게. 너네 방위 우리가 해줄게. 대신 반드시 유가의 결제는 달러로 해. 그게 페트로 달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위안이 거기에 좀 끼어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뭘 하고 싶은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어떠한 물건이든 미국에서 만들어지고 미국의 달러로 결제하고 미국에서 판매하고 다른 나라 판매할 때도 달러로 팔아라. 그러니까 달러의 패권을 지키기 위한 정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달러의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현대차 같이 트럼프가 원하는 정책을 잘 따라주는 기업이 필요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뭐 금리 인하 하고 싶은데 금리 인하면은 고용, 소비, 물가 모두 못 잡으니까 부담이 되는데 현대차가 여기서 가격 인하까지 안 돼. 현대차 입장에서는 시장의 점유율을 확보하면서 매출 추정치를 올릴 수 있는 내용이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금리 인하하고 싶은데 반대가 심하네, 물가 올라간다네, 현대차 자동차 가격 인하해주면 도움이 되겠죠. 맞나요? 실제로 인플레이션 지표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주거비고 자동차 관련된 비용입니다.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이제 현대차가 지금 미국에서, 이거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뭐 이거 정보 사온 그런 거 아닌데 많이 갔다 왔잖아, 미국으로. 우리 정희선님께서 트럼프도 만나고 오고 밥 먹으러 간 거 아니잖아요. 이 회장님께서 뭐 시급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뭐 숨 쉬는 것도 돈이신 분께서 이 미국 왜 갔겠어요? 왜 미국에 와서 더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겠어요? 저는 뭐 이미 다 이야기가 오갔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메타플랜트라고 하는 미국의 세 번째 공장도 당초에 30만 대를 양산하기로 했었는데 보여드릴게요. 이 자료가 얼마나 많아. 근데 이런 방송을 따라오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여기 있다. 보이시죠? 자, 생산 규모는 연 30만 대고 향후에 20만 대 증설 계획이 있는데 여기에 아이오닉 5와 아이오닉 9이 생산이 된다. 아이오닉 5를 20만 대 더 증설하기로 계획을 했고 얼마나 공격적으로 미국에 원하는 걸 들어주고 있는지가 보입니다. 그냥 증설하는 게 아니라고. 그냥 증설하는 게 아니에요. 현대차는 성장주가 아닙니다.
잘 들으세요. 현대차는 실적주고 회사가 앞으로 어떠한 식으로 실적을 만들어낼지가 이 주가를 예측하는 방법이에요. 현대차가 만들어내는 실적이 앞으로 사상 최고의 실적을 만들어낸다면 현대차는 더 많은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것이고 그에 대한 자신감의 표명으로요, TSR 35%를 제시한 겁니다. 말씀드렸지만 외인과 기관이 모두 리포트를 통해서 확인하고 있고요. 영문 리포트도 나오죠. TSR 35%라고 했는데 그걸 첫 해부터 충족하지 못한다면 기업의 주가는 신뢰를 잃을 것이고 앞으로 뭘 한다고 해도 일단 의심부터 하고 볼 거예요. 뭐 이를테면 테슬라처럼 뭐 맨날 뭐 자율주행 한다고 하다가 내년에, 그 다음 내년에 매번 그랬잖아요. 그죠? 이번에 그래서 로보택시 할 때도 참 말이 많았습니다. 뭐 그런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더더욱 이번에 TSR 남아있는 27%를 충족시켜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고, 주주환원 정책에 따른 주가의 상승, 하반기, 그리고 관세 정책의 리스크가 이제 더 이상 주가의 제동을 잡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이번 상승을 통해서 확인했으니 앞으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실적을 위한 전략들을 체크를 하면 언제 매수하면 올라갈지, 언제 매도하면 떨어질지를 알 수가 있다. 오늘 영상 50개 이상 눌리면 제가 여기에 대한 부분도 더 자세하게 여러분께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현대차 앞으로 똑똑하게 공부하는 사람만이 돈을 벌게 될 겁니다. 현대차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돈을 벌 수 있는 주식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얼마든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50개 이상, 50개 이상만 좋아요를 누르면 됩니다. 네, 현대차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길 바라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